자, 외로움과 그리고 얘가 lack이 부족이야. 자존감의 self-esteem이 자존감이거든. 자존감의 부족은 are among the most obvious, 가장 명백한, 확실한 conditions, 이게 병이래, 병. 질환이라고 보고 있어. 컨디션이 조건 상태도 돼. 그런데 이 병이 어떤 병이냐면 alleviated, 이 단어 모르면 작살나는 거야.
완화.
진짜 중요한 단어야. 완화되다야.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떤 단어랑 섞어서 내게? elevate. 엘리베이터가 뭐야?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승강기.
승강기. 얘는 상승시키다.
아,
근데 alleviate 얘는 완화시키다. 스펠링 차이 확실하게 기억하지 않으면 틀려요. 알았습니까? 완화될 수 있대요. 외로움은 완화된대. 어떻게 함으로써?
반려동물을 기름으로써.
Animal friend, 동물 친구, 즉 반려동물들과 by living,
함께 살음으로.
함께 삶으로써, 뭐뭐 함으로써잖아. by ing가. 그래서 이 글의 주제문이 얘예요. 반려동물과 생활함으로써 외로움이 줄어들 수 있다. 첫 번째 문장 별표 형광펜. 꼭 여러 번 써봐. 알겠지? 오케이, 가자. 너는요, you are never alone. 결코 외롭지 않아요. 강아지나 고양이를 가지고 있으면. 됐죠? 땡땡, 즉이란 뜻이잖아. 다시 말해 그런 의미를 갖는 게 콜론이야. Walking the dog, walking 산책시키기. 개를 산책시키는 것이 brings you 너를 어디로 데려가냐면 into가 어디 어디로야. 개를 walking이 산책시키기야. 걷다 아니야.
네,
Walk the dog 이렇게 쓰면 개를 산책시키는 거야. 그게 동명사 주어잖아.
네, 네.
맞아? 자, 동명사 주어는 단수야, 복수야?
단수.
어. 동사에 뭐 썼어?
S.
됐지? 이런 게 기본 실력인 거야. 자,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것은 너를 어디로 데려다 줘? Bring into contact, 접촉하게 해준다는 얘기죠. 누구랑?
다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아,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게 하고. 그 다음, brings와 병렬, makes. 맞지?
네.
즉, 얘하고 얘가 병렬되는 거예요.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가목적어 it. 가목적어야. Infinitely. 이게 무한하게. 근데 해석지에는 훨씬이라고 보고 있어요. 쉽게 만들어요. 진목적어 나왔지, 이제.
네.
뭐를 쉽게 만들겠냐? 대화를 시작하다.
Strike up이 시작하다.
그렇지. 됐어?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돼요. 이번 문장에서는 문법이 중요합니다. 첫째, 수일치. 동명사 주어 단수로 받는 거. 그래서 brings, makes 나온 거. 그 다음에 가목적어. 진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쓰셔야 되는 거. 알았지?
네.
진목적어 자리에는 애지간하면 to부정사 써버리세요. 그 낯선 사람들과 대화를 시작하게 해준단 말이지. 맞죠?
네.
그 동네의 고양이 주인들은 종종 get to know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또한 알아요. 서로 서로를 알아요. 왜일까? As는 because예요. 왜냐하면 고양이들 기르는 사람끼리 서로 아는 거야. 그 동네에서. 이것이 common, 일반적이기 때문이죠. 흔한, 일반적인이야. 뭐가 흔해? For cats to wander into their neighbors' gardens지. 그리고 and houses야. 고양이들이 뭐 하는 게?
와, 이웃집에.
고양이들이 돌아다니는 거야. 어디로? 이웃집의 정원이나 그들 집으로. 그렇죠? 그래서 보세요. 뭐가 흔해? 의미상의 주어 나왔죠, 이렇게.
네.
it이 가주어야. 여기 가. 그러면 여기 to부정사가 진주어네?
네.
맞아, 여기 봐봐. 얘는 의미상의 주어네? for 명사니까. 맞지? 보여?
네.
어. 의미상의 주어와 진주어가 들어갔잖아. 고양이들이 돌아다니는 게 되게 흔하다 이 말이야. 어디로? 그들의 이웃의 정원으로 그리고 그들의 집으로 돌아다니는 게 흔해. 또 뭐가 흔해? 또 뭐 나왔어? for 명사. to부정사 나왔지?
네.
맞아? 의미상의 주어 또 나왔지? 그지?
네.
그리고 진주어 두 번째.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흔한 게 뭐다? 고양이들이 이웃 동네 집의 정원에 돌아다니는 게 흔한 거고, 두 번째 흔한 게 뭐야? 이웃들이 뭐 하는 게 흔해?
이웃들이 Cat sitting.
Exchange cat sitting.
Cat
서로 주고받는 거죠. Exchange가 주고받다, 교환하다.
네.
뭘 교환하다?
Cat sitting.
Babysitting은 아기 돌보기. 그러면 cat sitting은 뭐야?
아, 고양이 돌보기.
네, 고양이 돌보기. Duty는 임무. During holiday times. 휴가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철수 아줌마, 내가 철수 아줌마네 고양이들 오늘 내가 한 이틀 봐줄게. 철수 아줌마가 나 저기 시골 가 있는 동안 이틀만 우리 고양이 좀 봐줄래? 이렇게 고양이 봐주기를 서로 주고받는 거야. 이해했지?
네.
그게 되게 흔한 게 뭐야? 고양이들이 옆집으로 돌아다니는 게 흔한 거고, 두 번째, 이웃 사람들끼리 서로 고양이 돌보기를 주고받는 거. 그게 되게 흔한 거지. 이 고양이를 기르는 사람끼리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현준 엄마, 셰인 엄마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거야. 됐어? 그 다음, having the responsibility. 책임을 지는 거예요. 책임을 가지는 거예요. 애완동물에 대한. 이것은 증가시킬 수 있어요. 너의 sense of your own value and importance. 어우, 굉장히 빈칸 나올 수 있잖아요. 너 스스로의 가치와 중요성. 당신 스스로에 대한 스스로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한 감각을 증가시켜준다 이거지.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 애완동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는 것은 당신 스스로의 가치와 중요성까지도 길러준다는 얘기야.
음, 네.
이해했어? 오케이. 자, caring for an animal. 동물을 돌보는 것은 동명사 주어 또 나왔네.
네.
동명사잖아. 맞아? 맞냐?
네.
Reminds 상기시키다네. You 너에게 이걸 상기시켜주는 거야. 이렇게.
음,
됐지? 어? 뭘 상기시켜주죠?
너에게
이거 요거 암기 안 하면 안 돼. However는 no matter how로 고칠 수 있고 형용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아무리 주어가 허허허 동사 할지라도 이렇게 당신이 low라는 게 뭐냐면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거. 당신이 당신 스스로의 자부심이 좀 낮을지라도, 아무리 당신 스스로의 자부심에 낮게 느낄지라도, 아무리 당신이 무기력하게 느낄지라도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치? 네가 할 수 있다. capable, 능력 있는. 능력 있는. 그러니까 애완동물을 돌보는 거, 고양이를 돌보는 거, 동물을 돌보는 것이 당신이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준대. 아무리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가 무기력하고 가치평가가 낮을지라도 너가 능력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래요. 그래서 애완동물 기르는 것의 장점 얘기하고 있지 지금 전부. 맞아? 그 다음 봐. 자, 네가 기분이 되게 안 좋아서 you are tempted to be tempted to 부정사는요. 오케이? 뭐뭐 하고자 유혹을 느끼다야. 됐지? 유혹을 느끼는 거야. Stay in bed는 뭐야? 침대에 누워 있다지. 그리고 pull the covers over your head는 뭐야? 너의 머리 위로 이불을 뒤집어 쓰다야. 당기다. 커버를 너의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커버를 당기는 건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 다음에 침대에 누워 있고자 be tempted to stay 이런 표현을 좀 기억하라고, 외우라고. 유혹에 빠진단 말이야. 됐지? 오케이? 근데 어떻게 돼? 네가 뭐 해야 돼? 일어나야 돼. 그리고 뭐 해야 돼? 고양이 밥 줘야 돼. 또는요, walk the dog. 개를 뭐 해야 돼? 아까 walk가 걷다가 아니라 그랬어. 개를 산책시키다. 그러니까 애완동물을 돌보는 것은 당신을 굉장히 책임감 있게 만드는 사람이지. 그지? 당신의 능력이 있다라는 걸 자꾸 상기시켜 주지. 오늘같이 추운 날에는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침대에 누워서 그냥 잠이나 자고 그러고 싶은데 저쪽에서 고양이 개들이 막 배고프다고 난리를 치면 어떻게 해? 일어나서 개들한테 밥도 주고 산책도 시켜야 되지. 그래서 당신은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자, 그러한 일상의 매일매일의 루틴이 일상이야. 근데 누구랑 함께하는 일상이야? A creature, 생명체랑.
얘가 동물이지. 그지?
네.
근데 어떤 동물이야? Needs you, 너를 필요로 하는. 됐어? 당신을 필요로 하는 그런 동물체와 동물과의 매일매일의 일상이 이렇게. 됐어? 여기 봐봐. Creature 단수지.
네.
그래서 who needs지. Needs.
아,
단수동사지? 오케이. 그래서 그러한 매일매일의 일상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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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eme이라는 것은 극도로 매우 soothing 부드럽게 하는, 완화시키는, 달래주는, 진정시키는, 위로가 되는. Soothing은 그런 의미를 가져요. 오케이 바리?
단어 좀 어려운 왜 단어가
어? 단어 공부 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야죠.
해야 돼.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아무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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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됐지?
네.
그래서 그 분석 노트 다음 장 펴봐. 아, 앞이다. 앞에, 앞에, 앞에. 자, 이제 두 번째 지문이에요. 3강의 1번 지문입니다. 갑니다. 집중해서 들어줘. 이것도 영상, 아, 잠깐 쉬었다 하십시다. 자, 가보자고.
저 화면,
자, 3강의 1번. 3살 먹은 애들은요, 3-year-olds라고 쓰면은 아이들이라는 의미가 돼. 알았지? 여기다 s를 쓰면, 마지막에 s 쓰면은 아이들이야. 이게 한 단어야. 알았죠? 얘네들은요, 다룰 필요가 없어요. 똑같은 규칙을 그리고 현실을 어른들이 다루는 <coughs> 것처럼. 그래서 do는 뭡니까? deal with이죠. 이걸 받아주는 이런 대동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 여기 나와 있는 요거죠. 알았지? 오케이. 기억하십시오. 좋아요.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because of that 아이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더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ative란 단어를 기억하세요. 이게 상상력이 풍부한이란 뜻이야.
Imaginative 단어 기억하세요. 그리고 더 창의적이에요. With their ideas. 그들의 아이디어에 있어서 굉장히 상상력이 풍부하고 창의적이다. 아이들은 봐요. 가능성을 봐요. 어느 곳에서 우리 나머지 우리가 규칙을 보고 한계, 경계를 보고 불가능한 것을 보는 그런 곳에서 아이들은 가능성을 봐.
음,
어른들은 규칙을 보고 자신의 한계를 보고 한계 그리고 불가능을 보는 곳에서 아이들은 가능성을 보는 거야. Boundary는 원래 경계야. 그런데 이걸 한계라고 보기도 해. 그러면 한계는 limit지.
네.
Limit라고 써도 되겠네, 그러면. 오케이. 그러한 이유로 that's why 아이들은 굉장히 유명하죠. 뭐로 유명합니까? 벽에다가 낙서를 하는 것으로.
아, 한 개의 그것도 S를 써요.
왜냐하면 뒤에 boundaries가 복수잖아.
아,
그럼 여기도 이거 S 써야지. 그래서 쓴 거야. 맞지? 오케이. 아이들은 벽에 낙서를 하는 걸로 유명하대. 무엇으로 유명한. 그쵸? 너는요, 완벽하게 페인트 칠된 living room을 보는데 보통 현준이나 부모님들이 거실에다 낙서하지 않잖아.
네.
That shouldn't be touched. 만져져서는 안 되잖아. 근데 아이들은요, 텅 빈 캔버스를 보는 거죠.
음,
아이들 눈에는 거실에 있는 벽이나 이런데 그것이 낙서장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낙서를 한다고. 됐냐?
네.
그 다음. 자, 비록 it is just for 30 minutes, 30분 정도만일지라도 seeing life from the angle of a semi-careless child. 어느 정도 근심이 없는, careless가 근심 없는, semi는 어느 정도고요. 앵글은 각도예요. 근데 이게 관점이란 얘기겠지.
네.
그러면 perspective를 써도 되겠네.
음,
얘가 관점이니까. 그쵸?
네.
삶을 바라보는 겁니다. 동명사 주어네요. 근데 이런 아이들의 근심 없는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는 것이 너에게 줄 수 있다.
단,
뭐를 줄 수 있냐면 새로운 관점을 줄 수 있다. Perspective 나와버렸네. 그죠?
네.
on은요. About예요. 무엇에 대해. 어떻게 당신이 당신의 시간을 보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당신이, 여기 how you가 빠졌네. 어떻게 당신이 처리해야 되는지. 가정의 문제를. 또는 직장에서의 challenge는 어려움들.
문제들이야. 결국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이의 관점에서 바라봐라. 삶을 보아라. 이런 얘기죠. 맞아? 그치? 그러니까 이러한 아무런 근심이 없는 아이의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는 것은 너에게 새로운 관점을 준다 이거야. 어떻게 내가 시간을 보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가정의 문제라든지 직장에서의 어려움을 다룰지에 대한, 오케이, 새로운 관점을 너에게 주게 될 것이다. 그쵸? 그래서 이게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알았어? For that reason alone. 그런 이유, alone이 들어가면 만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러한 이유만으로도 이것은 굉장히 귀중한 것이 돼요. Valuable. 가주어 나왔네요. To imagine yourself. 진주어죠. 귀중한, 가치 있는, valuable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귀중한, 가치 있는, 그죠? 얘는 가주어, it이 가주어. To imagine yourself. 너 스스로를 상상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ing 나왔습니다. Imagine yourself acting as you would if you were just a child. 당신이 어린 아이라면 you would act. 여기 act가 있었던 것이. 이거는 가정법 과거 문장이에요. 결국 이거야. If you were just a child, 네가 단지 어린 아이라면 you would act 이거야. 그래서 이 시제, 과거, 우쿠시마 뒤에 현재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이거를 네가 제대로 외워두지 않으면 너 가정법 문제 틀리는 거야. 됐어? 자, 정리하면 이렇게 돼. 당신 스스로가 행동하는 것을 상상하는 건 가치 있는 거래. 네가 어린아이라면 행동할 것처럼, as는 뭐뭐처럼이거든. 그지? 내가 어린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당신이 어린아이라면 행동할 것처럼 스스로 행동하는 것을 상상하는 건 가치 있는 일이다. 됐죠? 아, free spirit. 자유로운이란 뜻이야.
또 boundless, 거침이 없고 uncontrollable creative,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창의적이며 and unafraid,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데 두려움 없는 거. 그래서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마지막 6번 문장 겁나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았습니까? 어린아이처럼 상상하라. 그치? 어린아이는 어떤데요? 자유분방하고 거침없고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창의적이며 unafraid, 두려워하지 않는 이런 의미. 오케이, 바리?
네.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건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다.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오케이, 바리?
네.
됐어요. 6번 문장 겁나 중요해. 됐지?
네.
그러면